여러분 안녕하세요. 별입니다. 제가 지금 미캉님 집에 놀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간식을 먹고 또 동영상을 찍는데 제가 이 아이엠스타 카드를 계속 소개하는데 이게 계속 끊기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진짜로 안 끊기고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가 지금 화질이 약간 안 좋아서 화질이 왔다 갔다 하는 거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첫 번째는 여기에 체리에 기다려주세요. Fairy Tale 블라우스라고 써있고요. 빨리빨리 할게요. 체리의 Fairy Tale 스커트, 체리의 Fairy Tale 부츠, 라임이의 Sweet 레스토랑 셔츠, 라임이의 Sweet 레스토랑 shoes, 아, 네, 죄송합니다. 보라의 글리터 바이올렛 코르셋, 상의 하의 션샤인 원피스, 라임이의 Sweet 레스토랑 스커트, 라임이의 Sweet 레스토랑 리본, 보라의 노턴 튜브샵, 멀티 컬러 샌들, 멀티 컬러 헤어 코사지, 마린이의 sparkling noir tops, 마린이의 sparkling noir 스커트, 마린이의 블랙 스트라이프 재킷, 마린이의 라임 클래스 스커트, 마린이의 카레이도 미러 스커트, 마린이의 사이버 한미니, 마린이의 블랙 퓨처 에나멜 쇼트 팬츠, 라임의 핑크 스타 재킷, 루나의 파티문 액세서리, 슈의 해피 펑키 스커트, 슈의 해피 펑키 부츠, 보라의 로맨틱 퍼프 부츠, 이거는 제가 모르겠어요, 지금. 잠깐 찾아볼게요. 기다려주세요. 아, 마스커 레이드라고 마스커레이드인가봐요. 근데 지금 미캉님이 그러시기 이 사람이 라임이 엄마라고 하는데, 일단은 프링키세스 샌들, 라임이의 엔젤리 슈가 베어 리본, 라임이의 걸러 로퍼, 마지막이 아니네요. 그리고 그 체리의 블루밍 플라워 카츄샤, 라임이의 밸런타인 스타일 케이프, 마지막으로 라임이의 라벤더 데아스 원피스가 있고요. 여러분 어땠어요? 재미있었나요? 다음에는 제가 액괴 동영상으로 찾아뵐 거예요. 여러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시고 좋아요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안녕. 다음에 봬요.